네, 이플 피아노 2단계 5 2주차 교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주차에는 C 스케일로 도레미파솔라시도 연주하는 거 배웠지요. 자, 우리 이번에는 으뜸음과 딸림음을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그래서 교재를 먼저 보시고 교재를 보시고 같이 설명해 주는 것도 좋아요. 자, 그래서 도레미파솔라시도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 중에 제일 첫 번째 음을 으뜸음이라고 한대요. 뭐라고 한다고 얘들아? 으뜸음. 자, 그리고 으뜸음에서 다섯 번째, 다섯 칸 넘게 떨어져 있는 친구들을 딸림음이라고 한대. 뭐라고? 딸림음. 그럼 으뜸음 찾아볼까요? 딸림음은 도레미파솔. 다섯 번째 음이 솔이네. 솔이 딸림음이래요. 딸림음 같이 해볼까? 딸림음. 으뜸음 뭐예요? 도. 딸림음은 솔이에요. 라고 얘기하면서 다섯 칸 떨어져 있는 것이 딸림음이라는 걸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 아라비아 숫자로 1이고 5고. 그래서 이렇게 표시한대. 으뜸음은 1로, 딸림음은 5로 표현한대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들에게 음악 이론을 설명해 주도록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면요. 예쁜 꽃이 있는데요. 자, 우리의 피아노의 도레미파솔라시도는 잘 어울리는 음이 있대. 잘 어울리는 음을 화음이라고 한대요. 뭐라고? 화음. 그리고 오늘은 화음에 따라서 연주를 해볼 거야. 그래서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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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그리고 도하고 미가 같이 붙어 있네. 이러면 같이 연주하는 거래. 도미 꽝 해도 되고요. 아니면 핸드벨 가져가셔서 도미 같이 연주. 자, 그리고 레, 파, 레파 같이, 레파 같이, 레파 둘. 핸드벨 가져가서 레파도 같이 소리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미, 솔, 미, 솔 둘, 도, 둘, 셋, 넷. 읽어보시고 손가락으로 도미, 레파, 도미, 미솔, 연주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. 아이들이 두 가지 손가락을 같이 움직이는 거 좀 어려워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 하늘에 대고 같이 여러 번, 바닥에 대고 여러 번 연습하고 피아노로 연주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한 칸 더 넘기면, 자, 우리 이론 활동을 많이 하고 피아노 교실로 가셔야 돼요. 그다음에 핸드벨 연주가 나와요. 잘 어울리는 음을 찾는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핸드벨 한 세트 가져가셔서 도미 들려주시고 도레 들려주세요. 도미 들려드릴게요. 도레. 이렇게 들 때, 자, 우리 아이들이 청음으로 해서 구분하기 쉬운 친구들도 있지만 어려운 친구들도 있어요. 그래서 도미 연주할 때 선생님 웃는 얼굴로, 도레 연주할 때 좀 안 어울리는 듯한 얼굴 표정으로 힌트를 주시면 우리 아이들이 더 재밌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신감 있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스티커가 이렇게 있거든요. 스티커 보고 잘 어울리는 거에는 동그라미, 잘 어울리지 않은 건 X, 여기 또 솔라에는 X, 솔시에는 동그라미 해주시면 이런 활동 마치도록 이렇게 하시고 교재 마치고 이제 피아노 교실로 이동하셔서 자, 달랑달랑 연주를 해주시면 돼요. 이것도 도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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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미, 둘, 도, 미, 둘, 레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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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파, 둘, 레, 파, 둘 할 때 손가락 번호 2번, 4번, 1번, 4번 유의해서 우리 아이들 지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2주차 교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